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loz에서 나와서 battleplane 해가지고 전투기입니다. 전투기인데 T0002고요. 35피스 제품입니다. 네, 이 회사 제품은 이제 케이넥스라는 회사에 나오는 블록을 갖고 짝퉁이라기보다는 이제 호환 제품으로 만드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좀 다양한 블록들이 있는데, 희한한 블록들은 이제 케이넥스 그쪽 블록들이고, 요건 이제 레고랑 호환되는 블록입니다. 그렇게 만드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가격은 인터넷에서 한 2,000원 정도, 저거 저번에 소개시킬 때 1,000원 정도라고 소개시켜 드렸는데 제가 잘못 착각했더라고요. 한 2,000원 정도 하고요. 그 다음에 완구, 교구, 블록 시리즈 해가지고 뭐 이런 제품 갖고 이제 초등학교에서 무슨 뭐 방과 후에 뭐 교구로 활용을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메가펀 토이스에서 제조했고 정한티에서 수입한 제품입니다. 설명서가 좀 별로입니다. 그거 외에는 뭐 블록 자체는 아주 마음에 들고요. 그래서 이거 만들다 보다가 그래서 기왕이면 그 케이넥스라는 회사 것도 한번 조립해볼까 싶어서 찾아봤는데, 국내에서는 뭐 이렇게 거의 판매하지가 않고요. 그리고 거기는 이렇게 뭐 이렇게 작은 블록들이 없고요. 무진장 비싸더라고요. 물론 이렇게 무슨 뭐 초등학생용 해가지고 이렇게 저렴한 제품도 있긴 하는데, 뭐 기본이 뭐 좀 뭐 규모가 좀 방대하더라고요. 이런 블록들을 이용해가지고 뭐 풍차 만들고 무슨 놀이기구 만들고 별의별 걸 다 하던데, 나중에 기회가 되면 한번 해보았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들긴 하는데 가능할지는 모르겠네요. 설명서가 좀 그지 같아서 보고 만드는 게 뭘 보고 만들어야 될지 참 애매합니다. 이렇게 나가라는 거야, 어디다 끼우라는 거야. 설명도 참 그지 같습니다. 아, 짜증나서 <laughs> 그냥 대충 만들어 놓고 니네가 알아서 조립해, <laughs> 이런 분위기. <coughs> 두 칸인가 어딘가 모르겠네요. 대충 끼웁시다. 끼우고 아니면 옮기면 되니까. 그리고 이렇게 끼운 상태에서 이제 이거 블록은 레고 블록 보시면 이렇게 바닥에 구멍이 뚫려져 있거든요. 뚫려져 있는데 이걸 바닥에다가 이걸 이렇게 꽂아주려네요. 꽂아주고 그 다음에 저 앞에다가 뭘 꽂으라는 거야. 아씨, 짜증나게 안 보이죠? 좀 작은 것 같은데 이건가? <laughs> 아, 나 참 답답한 아저씨들. 물론 저도 답답하지만요. 이걸 끼기 전에 저걸 먼저 꽂아야겠다. 이걸 끼우고 이걸 끼우라는 거야? 뭐야? 좀 애매하죠? 설명서가. 그리고 저 뒤에 거를 만들어 보시면 되는데, 요걸 이렇게 끼우시고요. 아무튼 진짜 퍼즐입니다. 진짜 퍼즐. 네, 요렇게 끼우는 방식인데, 요거는 좀 블록이 좀 작은 거네요. 큰 게 있고 작은 게 있는데 요건 작은 거 같고, 아, 나 욕 나온다. <laughs> 요 하얀 거를 갖다가 검은 거랑 연결을 하는 거 같기도 한데, 이건 좀 뭐 미세 현미경으로 봐야 되나? 아, 참.
예. 이렇게 하니까 좀 낫다. 아, 여기랑 여기랑 연결한다고 이렇게 연결을 하는 것 같네요. 아, 나 참, 이 아저씨들 멋쟁이야. <laughs> 그리고 여기다 이렇게 껴서 이건가요? 아, 이 작은 거를 이렇게 끼워주시면 되는 것 같고, 요 사이에다가 다시 노란색을 껴주시면 됩니다. 아, 제 시력이 얼마 전에 측정해 보니까 1.5, 1.5인데 제 눈에도 안 보이는데 저거 참 어디 누가 보겠습니까? 예, 요거랑 똑같이 해서 옆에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아이고, 뭐야, 뭐긴 뭐야, 아무것도 아니죠. <laughs> 아, 감기가 좀 나을 것 같은데 했는데 지금 좀 뭐 좀 사러 나갔다가 옷을 제대로 안 입고 나갔더니 어우, 막 기침이 몰려오네요. <clears throat> 감기 조심하세요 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우, 잠깐의 방심이 순간의 실수가 평생을 좌우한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독감도 조심하십시오. 주사 맞을 수 있으시면 맞으시고. 이렇게 전투기 날개를 완성했습니다. 완성을 했는데, 이렇게 완성한 거를 여기다 끼워 주려는데 여기 안 들어가는 거 보니까 아마 여기 한 칸 앞으로도, 아, 한 칸 앞으로가 또 올 수가 없는데, 아따, 우선 이걸 빼고 하겠습니다. 대충 이렇게 이 정도 분위기인데, 분위기고, 가만있어봐. 요거를 여기다 꽂으면, 가만히 있어봐요. 이게 안에 들어가나? 들어가진 않는데. 아따, 애매하다. 우선 이건 빼고 하죠. 예, 확실하게 아는 것만. 아, 요즘 이렇게 거꾸로 추적을 하는 게 블럭들이 많어. 재미없게. 정확하게 여기를 보면은 여기 봐도 애매하죠. 정확하게 이렇게 된다는 건 안 나오고요. 그 다음에 요 작은 블록들이 있는데 이건 또 어떻게 꽂는 거야? 하얀 거 동그란 거 두 개에다가 노란 거를 박아 주시고요. 이렇게 가운데로 들어가네요. 가운데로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런 작은 게 검은 게 두 개, 파란 게 두 개가 있는데 파란 걸 먼저 박아주시고, 스바 날개가 어디가 앞뒤였어. 아, 제가 이렇게 헤매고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이렇게 끼워 주시고요. 그 다음에 위에다가 아마 검은 거를 껴서 고정을 시키는 것 같은데 어느 게 위쪽인지는 모르겠네요. 아, 이렇게 이렇게 끼우는 것 같습니다. 대략 느낌이 참 힘들게 한다. 이것도 먼저 파란색 하나 어딨어? 여기 있네요. 아따. 그리고 다시 하얀 거 박아주시고 위에다가 검은 걸로 고정. 이렇게 되어 있는 블록인데요. 눌러주시면 고정이 됩니다. 그러고 나서 밑에 껴주시면 되는데, 이렇게 되면 밑에도 치면 올라가잖아. 알 수가 없어요. 알 수가 없어요. 그냥 대충 합시다. 이렇게 끼우시면 되고, 아까 이쪽이 앞이었죠? 이렇게 된 상태에서 또 뒤쪽은 또 어떻게 끼워? 이 설명서 아주 진짜 짜증납니다. 네, 다시 이 회사 하나 받아. 이거 뭐 보여야지. 이거 두 개를 어떻게 조인트를 시키는 건가 본데, 저 뒤에 걸 보고 만드는 게 낫겠네요. 뒤에 걸 보고 녹색이랑 요거랑 이렇게 끼우시는 것 같고요. 녹색도 어딨어? 아우, 답답해. 그 다음에 요거랑 요거랑 어떻게 합치는 게가 관건인데, 자, 여기 보시면 한쪽은 이렇게 들어가고 이걸 이렇게 끼우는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네. 끼우시고 와스바. 아, 답답해라. 이렇게 끼우면 되는 것 같고, 이렇게 끼운 상태에서 아까 요 끼운 거 있잖아요. 요걸 이렇게 끼워 주시면 됩니다. 참, 아싸리 그냥 창작을 만드는 게 속 편하죠. 창작 만드시는 거는 뭐 신경 안 써도 되는데, 남의 거 보고 따라한다는 게, 마지막에 이거랑 이거랑은 뭘로 연결을 하란 얘기인가. 또 그 얘기도 제대로 안 나왔죠. 여기 뭐라고 표시가 되어 있는 것 같은데 뭐 빨간색이 써 있는 것 같죠? 아마 이렇게 끼는 것 같고요. 이거를 아마 요 날개 뒤쪽에다가 이렇게 박아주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이렇게 연결하시는 것 같고요. 무슨 이거는 너무하지 않니 니들? 그리고 이건 아까 그 생각한 대로 요 사이에다가 이렇게 끼워주셔서 요거 날개를 고정하는 것 같네요. 고정하고 앞에다가 이렇게 껴주시면 전투기가 완성이 됐습니다. 전투기보다 무슨 새 같죠? 근데 이건 구조상 지금 문제, 구조상 문제가 있는 게 이렇게 날아가다가 뒤집히면 이게 빠지는 수밖에 없다는 그런 단점이 있고요. 돌아가긴 잘 돌아가네요. 제품도 이쁘긴 한데, 설명서 문제 있고요. <laughs> 디자인도 솔직히 좀 별로입니다. block 자체도 블록 자체는 잘 만들었는데 얘네가 잘 만든 게 아니고 그 케이넥스 거를 가져온 거기 때문에 잘 만들었다기보다는 잘 만든 짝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좀 아쉽긴 하네요. 가격을 한 2,000원 정도 하는데 다양한 이렇게 제품들이 있는데, 요 색깔은 이렇게 조합을 해가지고 이렇게 레고랑 요런 거랑 같이 호환해서 독특한 방식으로 자동차도 만들고 비행기도 만들고 별의별 제품을 다 만드는 것 같더라고요. 하여튼 참고해 보시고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